마이크 데리고.
네.
첫 번째 포즈.
네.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그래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할게요. 네. 두 번째.
아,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맞아요. 아.
네 번째 괜찮았어?
그럼요.
아, 예. 네 번째. <laughs> 좋네요. 자, 이제 저쪽 보고 또.
네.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괜히 했다.
자, 자, 저쪽.
첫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네, 네 번째 미치겠네.
더 자신 있게 하죠.
아주 잘 만드셨어요. 네. 네 번째.
네.
이렇게 네 가지 포즈를 꼭 사진 찍어주세요.
혹시 아궁빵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네?
아궁빵.
아, 아궁빵이요. 어, 이거 나 한데. 아, 그거요?
알죠. 제가 여러 가지 사진 포즈를 많이 검색했었습니다.
이거 맞아요, 이거?
그거 아니고 비슷한 거예요.
이거 이거 맞아요?
네, 이렇게 하는 거, 이유는 이, 이, 이유는 모르겠어요. 맞을걸요? 맞잖아요, 그죠?
어, 이거 어디서 들어봤는데?
이거 약간 그거 아니에요? 어렸을 때 찐빵? 어, 예,
아, 그지? 어, 맞아, 맞아. 찐 핫도그.
네. 호떡.
호떡.
맞. <laughs> 네, 이제 괜찮으신가요? 됐어요? 네. 뭐 이렇게 찍으면 그 노래하는 거 꼭 찍은 것 같잖아요. <laughs> 네.
네.
네, 됐습니다.
이제 카메라를 넣어주시고.
네. 이제 넣어주시고. 네.